네, 안녕하세요. 서울중고차TV 중고수입차 전문 중고자동차 복원 리프레시 카 장안오토랜드입니다.
オールニューフーガ誕生。車の可能性を未来へ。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저희가 인피니티 Q70을 데려왔습니다. 네, 이 차는 2010년에 인피니티 M 시리즈 M37, M56으로 출시가 되었다가 네, 2015년도부터 인피니티 이제 name 이제 이름 이제 교체 전략 때문에 인피니티 Q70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3700cc 엔진의 7단 조합이고요. 자연흡기입니다. 3700cc 자연흡기인데 이 엔진을 가지고 자연흡기인데 300마력대를 냅니다. 대단하죠. 네, 이게 되게 보시면 그 닛산, 또 기술의 닛산 아니겠습니까? 또 되게 이 또 멋스럽고 되게 빵도 크고 이뻐요. 전 개인적으로 일본에 살면은 일본에도 우리나라 그 세단 양대 산맥 뭐 그랜저 K7, SM7 있듯이 일본도 이제 도요타의 크라운 그리고 이제 닛산 후가 이제 인피니티 Q70 이 모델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뭐 렉서스도 있고요. 네, 우리나라 세단과 되게 비슷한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타이어도 마제스티 9 앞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연도도 좋고요. 뒷 타이어도 동일 제품 마제스티 9 뒤는 조금은 모자릅니다. 그래도 양호합니다. 2만은 쓰실 수 있어요. 일단은 보면은 이게 또 페이스리프트가 됐기 때문에 Q70으로 바뀌면서 또 되게 테일 램프도 약간 어두컴컴해지고 되게 이쁩니다. 이게 또 이뻐요, 이뻐요. 이 뭔가 중후하면서 그 세단 좋아하시는 분들, 그 고풍적, 그 전통적 세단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렉서스 GS나 도요타 크라운보다 얘가 더 좋거든요. 이게 여러분 신기한 점이 있어요. 네, 키를 들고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거든요. 이 당시 전형적인 일본 세단들 가스 리프트 방식인데, 근데 <laughs> 희한한 게요, 트렁크에 소프트 클로징이 있습니다. 아, 신기하죠? 아, 이게 렉서스, 일본의 그 세단들을 놓고 보자면 렉서스 GS는 좀 약간 북미 성향이 되게 강하고요. 이제 우리나라 약간 고품격 세단으로 쳤을 때 도요타 크라운은 내수 느낌이 강하고, 이 친구도 이제 인피니티 Q 그리고 이제 닛산 후가 얘도 이제 되게 그런 느낌이 강합니다. 전통적, 고풍적 이런 일본 세단의 느낌이 강합니다. 우리나라 차가, 네, 실내도 깨끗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열정이 불타오르네요. 네, 우리나라 세단들이 사실 일본 세단에서 시초를 했거든요. 90년대 이제 원래 일본 하면 또 세단 아니겠습니까? 도요타 크라운 이런 또 멋있는 또 닛산 뭐 세드릭 아니면 뭐 이제 도요타 마크2 이런 거 만들던 되게 잘 만드는 세단의 전문인 일본이죠.
네, 우리나라 이제 세단 하면은 뭐 대우의 로얄 시리즈가 옛날에 있었을 거고요. 그랜저 시리즈도 있고 포텐샤도 있고 이런 거 되게 많은데, 그런 세단들의 특징이 다 일본의 세단 것을 가져왔고, 그래서 일본의 느낌이 되게 강합니다. 뭐 승차감, 주행질감, 그런 모든 승차감이라든지 뭐 엔진의 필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독일 세단들보다는 일본 세단의 되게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그런 느낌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오피러스, 그랜저 TG, HG, 뭐 에쿠스 이런 데까지 다 이어져 온 거고요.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나라 그 흔히 아시는 그 제네시스 이런 세단 느낌인데 조금 더 섬세함이 가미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은 17년식이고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두 개만 있는 뼈다구 문제없는 무사고 차량 18만 킬로입니다. 네, 또 기술의 닛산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여기 다 있고요. 스마트키도 있습니다. 당연히 락폴딩 이런 거 다 있고요. 자, 운전석 보겠습니다. 운전석 깨끗하고요. 네, 2017년에 노원구 거주 당시 40대 남성분께서 구입하신 후 18만 킬로를 혼자서 운용하신 차량입니다. 이 되게 실내가 보면 거실 같아요. 우리나라 그 르노 삼성의 SM5 2세대, SM7 차량이 그 닛산 티아나 것을 그대로 가져왔는데, 이 차도 보시면 그 뭔가 되게 차 실내보다는 거실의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듭니다. 네, 이렇게 지금 탑승을 했고요. 이런 아날로그 시계는 게 또 감성이죠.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문을 열고 가겠습니다. 지금 열은 좀 있는 상태입니다. 이지 액세스가 있어서 시트와 핸들이 움직입니다. 네, 주행거리 18만 킬로 확인하셨고요. 이 사실상 되게 일본차에서 그 약간 북미 성향이 섞인 일본차가 아니고요. 도요타 캠리 이런 것들이 이제 world besting car라고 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는 차죠. 그런 느낌보다는 전통적인 일본의 것이 무엇인지, 일본 세단이란 무엇인지, 우리가 추구했던 그 일본 세단이란 그런 것이었다를 좀 더 표현해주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뭐 사소한 거지만 저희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있고요. 이 VQ 엔진 소리, 자연흡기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당시에 독일 차들도 다 터보 엔진을 쓰고 있었는데 우리나라 차와 함께 유일하게 자연흡기 엔진을 쓰고 있었고요. 네, 5000에 락이 걸려서 더 이상 안 넘어갑니다. 이 VQ 엔진 이거 명작이죠. 이 엔진은 옛날에 SM5 2세대, SM7 때 그 시절 이제 VQ 엔진이 우리나라 르노 SM7에 들어갔었죠. 그 필링이랑 비슷합니다. 되게 어떻게 보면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있고 통풍 열선 다 있고 전동 핸들입니다. 또 전동 핸들이고, 전동 핸들 느낌은 움직이는 느낌도 약간 우리나라 차랑 비슷한데 옛날 그 약간 제네시스 BH 같은 느낌이네요. 그리고 창문 다 잘 되고 전좌석 원터치입니다. 그것도 이게요, 안전벨트를 조여주는 기능이 있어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사람이 안 타고 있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잘 보시면 네, 소리 들으셨죠? 조여지는 겁니다. 자, 풀면 이게 또 소리가 나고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안전벨트가 이게 또 올라갑니다. 이런 게 진짜 센스죠. 이런 게 섬세함이죠, 진짜 여러분. 의자 형상, 시트 형상도 되게 약간 거실 같아요, 느낌이. 자, 선루프 보겠습니다. 네, 닫아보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2017 서울모터쇼에서 봤던 게 엊그제 같고, 실제로 제 모형 자동차도 이제 방구석에 있던 차입니다. 그 파우디 제품이었을 거예요, 중국에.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이런 차 지금 실제로 타고 있으니까 참 되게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게 보시면 되게 조용하고 섬세해요. 되게 메모리 시트 뭐 이런 거 당연히 다 있고요. 이제 시동을 끄고 한번 내려서 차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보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며 HID 헤드램프와 LED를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세계 10대 엔진으로도 선정이 됐던 닛산의 인피니티, 네, VQ 엔진입니다. 이 누유랑 이런 거는 딱히 없습니다. 이게 또 독일 차들은 내구성보다는 성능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취약한데요. 일본 차량들은 우리나라 차와 동일하게 그냥 내구성을 좀 더 강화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국산차와 동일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정비 진단 결과 프론트 디스크와 패드 교체 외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총 30만원 지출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지금 인피니티 Q70 시운전 나왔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닛산 인피니티 차들 이 깜빡이 소리, turn signal 소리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옛날 그랜저 TG 오프러스가 진짜 turn signal 소리 너무 좋았거든요. 딱 그 느낌이 날까요? 살살 타면 네, 전형적인 그 우리나라 그 고급 세단들과 되게 비슷해요. 이게 우리나라 고급 세단들 옛날 뉴그랜저 이럴 때부터 일본의 세단들을 많이 가져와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약간 차의 전반적인 느낌이 그 제네시스 BH의 그랜저 TG 3.3 그 약간 엔진 질감, 그리고 약간 독일차의 안정감, 이렇게 세 개가 좀 겸이 된 것 같아요. 네, 되게 조용하죠 또. 2000년대 특히 일본 세단들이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우리나라 고급 세단들과 동일한 그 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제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내구성도 좋고 더 정숙하고, 그리고 그 뭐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조작 느낌 하다 이런 것도 되게 이질감이 없고요. 근데 brand value까지 챙겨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본 차들이 그 당시에 많이 팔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2010년대에 넘어와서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단단한 승차감 등을 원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이제 독일차에 되게 많이 길들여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옛날 우리나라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대형 세단들이 이제 점점 외면받기 시작했던 거죠.
이런 하다못해 락업 클러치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RPM이 내려가고 이런 느낌도 다 우리나라 대형 세단들과 되게 많이 흡사한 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독일차 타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적응이 안 될 수도 있고요. 현대기아차 같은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내가 지금 뭐 현대기아의 뭐 대형 세단 같은 걸 타고 있으신 분께는 정말 만족스러울 거예요. 가격도 현대기아보다 저렴한데 현대기아보다 더 좋은데 현대기아에서 특별히 벗어난 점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러우실 거라고 제가 자부합니다. 자, 이제 신호가 바뀌면은 제가 풀악셀 하겠습니다. 네, 이게 또 V6 네, 3.7 네, 엔진이죠. VQ 엔진. 이 VQ 엔진은 옛날에 이제 삼성, 르노 삼성 자동차 SM5UV에도 들어왔었고 2.5로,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그 유명한 차 있잖아요. SM7. 네, 한때 보배드림 슈퍼카였죠. 그 엔진에서 200cc를 추가하면 이 엔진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엔진이 300마력대인데 자연흡기로 300마력대를 만들었어요. 이건 진짜 닛산의 기술력이 진짜 어마어마한 거죠. 옛날 닛산의 그 약간 브랜드 위상이나 약간 생각이 우리나라 90년대 쌍용차 약간 그 기술의 그런 느낌인데요. 네, 이렇게 또 시운전 했는데 이상 없는 결과 확인하였고요. 네, 되게 정숙하고 아무튼 좋습니다. 밟으면 또 재밌게 나가고. 이상 시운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성도 겸비하고 내구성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섬세하고 또 멋진 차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 참고로 유지보수 같은 경우에는 닛산 인피니티가 철수는 했는데 정식 센터에서는 여전히 28년도까지 수리를 해줄 예정이고, 사실 근데 정식 센터 가시는 것보다 그냥 이제 사설업체 있잖아요. 웬만한 뭐 이제 JUC라든지 일산에 그런데 유명한데, 아니면은 이제 뭐 일본 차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런데 가시면 독일차와 비슷한 수준으로 네, 저렴하게 이제 수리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아까 독일차 수리비는 이제 애프터 기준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냥 삼성차 수리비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성차는 실제로 똑같아요. 그냥 옛날 2세대 SM7, SM5 때 수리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 걱정이 없습니다. 내구성도 그와 비슷하고요. 네, 이상 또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큰 힘이 됩니다.